마태복음 21장 우리 12절에서 우리 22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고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12절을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모든 사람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사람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드는도다 하시니 맹인과 저는 자들이 성전에서 예수께 나오매 고쳐주시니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께서 하시는 이상한 일과 또 성전에서 소리질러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하는 어린이들을 보고 노하여 예수께 말하되 그들이 하는 말을 듣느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렇다. 어린아기와 젖먹이들의 입에서 나오는 찬미를 온전하게 하셨나이다 함을 너희가 읽어본 일이 없느냐 하시고 그들을 떠나 성 밖으로 베다니에 가서 거기서 유하시니라. 이른 아침에 성으로 들어오실 때에 시장하신지라. 길가에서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그리로 가사 잎사귀밖에 아무것도 찾지 못하시고 나무에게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네가 열매를 맺지 못하리라 하시니 무화과 나무가 곧 마른지라. 제자들이 보고 이상히 여겨 이르되 무화과 나무가 어찌하여 곧 말랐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가 믿음이 있고 의심하지 아니하면 이 무화과 나무에게 된 이런 일만 뿐 아니라 이 산더러 들려 바다에 던져지리라 해도 될 것이요. 함께 읽습니다. 너희가 기도할 때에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가 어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님의 예루살렘 입성을 함께 보았습니다. 예수님께서 나귀를 타시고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시게 되시죠. 이 예루살렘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고난을 받으실 바로 그 땅입니다. 이 나귀를 타고 입성하신 예수 그리스도는 구약 말씀의 성취였고 또 왕의 행차였습니다. 사람들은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 호산나를 외치며 입성하시는 예수님을 환영했습니다. 그리고 그 왕의 행차는 다름 아닌 한 눈먼 거지의 고백으로부터 시작되었음을 우리가 어제의 말씀을 통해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왕의 행차를 마치신 후에 예수님께서 어디로 가셨다라고 오늘 말씀이 기록하고 있습니까? 네, 예수님은 성전으로 들어가십니다. 예루살렘 성전을 모두 둘러보신 예수님께서 그리고 베다니라는 마을로 가셨다라고 오늘 말씀이 기록하고 있죠. 그러니까 성전에서부터 베다니, 그리고 다시 예루살렘 성, 그것이 바로 오늘 말씀의 배경이 되는 장소들입니다.
예수님께서 왕의 행차를 마치신 후에 성전으로 가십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성전에서 장사하고 있는 사람들을 내쫓으세요. 이 사건이 결정적인 계기가 되어서 예수님은 대제사장들을 비롯한 종교 지도자들에게 체포당하시고 십자가에 처형당해 죽으셨습니다. 짤막하게 기록되어져 있는 이 사건이 결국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가장 주요한 사건이 된 것이죠. 예수님께서 이 성전을 방문하실 당시에 성전은 더 이상 기도하는 곳이다, 성전이다 라고 부를 수 없을 만큼 더러워져 있었습니다. 제사를 위해 쓰여질 동물들과 동물들의 배설물 냄새가 온 성전에 진동했습니다. 성전세를 내는 것을 돕기 위한 환전소도 성전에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그 광경을 보시고 분노를 발하십니다. 그래서 그곳에 모인 모든 장사치들을 내쫓으시고 갑판과 너저분한 것들을 모두 뒤집어 엎으셨습니다. 근데 이렇게 예수님께서 하셨던 이유가 있어요. 왜 예수님께서 이렇게 하셨는가? 이것이 아버지의 집, 하나님 아버지의 집, 다시 말해 예수님의 집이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예수님의 집된 이 성전을 무단점거하고 있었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어릴 적 명절을 지키시기 위해 성전에 올라가신 우리 일화를 잘 알고 있죠. 예수님의 가족들이 무리해서 사라지신 예수님을 찾으려고 성전으로 올라갑니다. 그때 성전에서 예수님이 발견돼요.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와 아버지 요셉이 예수님을 성전에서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자신을 찾은 부모님들에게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하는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라고 되묻습니다. 말씀은 당시에 마리아와 요셉이 아버지의 집이다 라고 말했던 이 이유를 알지 못했다, 이해하지 못했다 라고 기록되어져 있어요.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 가운데 기록되어져 있는 이 예수님께서 성전을 청소하시는 것은 예수님만이 그 일을 하실 만한 권위가 있으셨기 때문이에요. 이 성전을 청소하시는 그 일은 예수님 이외에는 다른 자들이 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종교 지도자들은 그래서 왜 성전이 잘못되었는가, 이 성전이 정말 더러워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청소할 생각을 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예수님만이 자기 집 된 이 성전을 청소하실 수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전 성전을 깨끗하게 청소하십니다. 그런데 한 가지 오늘 흥미로운 말씀 구절이 있습니다. 14절의 말씀입니다. 맹인과 저는 자들이 성전에서 예수께 나오매 고쳐주시니. 이 자들이 지금 예수님으로부터 쫓겨난 자들이에요. 성전을 예수님께서 둘러 엎으시자 이들이 지금 얼떨결에 성전 밖으로 나오셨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 가운데서도 예수님은 성전뜰에서 이 소경들과 보행장애가 있는 사람들을 고쳐주십니다. 눈먼 자들과 저는 자들을 예수님께서 고쳐주세요.
그러자 메시아를 환영하는 어린 아이들의 찬양이 온 성전 가운데 울려 퍼졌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옛 성전이 잃어버린 이웃을 향한 환대, 연약한 사람의 회복, 하나님을 향한 진실한 찬양이 예수님 계신 곳에서 회복되었다는 것이죠. 회복과 환대의 찬양, 이것이 예수님을 모신 성전 공동체에서 일어나야 할, 진짜 일어나야 할 본질적인 일들임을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거예요. 성전은 이런 곳이자 저는 자들이 걷게 되고 눈먼 자들이 눈을 뜨게 되고 연약한 자들이 환대받는 것, 바로 그러한 곳이 성전이다라는 것이죠. 바칠 재물이 있어야만 오게 되고 있을 돈이 있어야만 성전에 들어와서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이 연약하고 정말 천대하는 이 사람들이 회복되는 그곳, 그리고 진정한 하나님에 대한 찬양이 울려 퍼지는 그곳이 바로 성전임을 우리는 이 사건을 통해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성전을 청소하신 예수님께서 길을 가실 때 시장하심을 느끼십니다. 그래서 잎사귀가 무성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는 그 나무에 열매가 있을까 해서 그 무화과 나무 곁으로 다가가십니다. 근데 오늘 말씀에 보니까 이 무화과 나무가 열매가 있는 나무였나요? 아니죠. 이 무화과 나무에 아무런 열매가 맺혀져 있지 않은 거예요. 예수님은 이에 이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십니다. 말씀은 이 예수님의 말씀과 함께 무화과 나무가 곧 말라 죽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오늘 예수님께서 행하신 이 일들, 이 무화과 나무를 향한 반응이 뭔가 굉장히 좀 부당해 보이기도 합니다. 자칫 보면 예수님의 성품에 대해서 의심하게 만드는 것이 오늘 말씀의 내용이에요. 예수님도 배고프면 신경이 과민해지시는구나. 그렇다면 배가 고프면 화를 내는 것은 당연한 일인가 라고 생각할 수도 있죠. 하지만 오늘 말씀은 이 무화과 나무를 마르게 하신 이 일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시고자 하는 말씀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이 시대의 상황을 이 무화과 나무를 통해 말씀하고자 했던 것이죠. 잎사귀는 무성하지만 열매가 없는 당시의 이스라엘, 그것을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이 말라버린 무화과 나무, 이 무화과 나무와도 같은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나무 십자가에 돌아가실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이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은 배가 고팠습니다. 구원에 목마르고 영원한 것에 굶주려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이 등장했을 때 구원에 목말랐던 사람들이 예수님께 몰려들었던 것이죠. 하지만 종교 지도자들과 바리새인들로 대표되는 이스라엘의 신앙은 그것을 해결할 줄 만한 능력이 없었습니다.
예수님은 이 무화과 나무가 그들의 신앙을 그대로 닮아 있다라고 여기셔서 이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십니다. 이 나무가 앞으로 열매를 맺을 일도 없거니와 행여 열매를 맺더라도 먹지 못할 열매를 맺을 것이기 때문에 예수님은 이 무화과 나무를 말려 죽이신 것이죠. 그러면서 믿음이 있고 의심하지 아니하면 산을 바다에 빠뜨릴 수 있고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는 예수님께서 청소하신 옛 성전이 더는 기도의 장소가 아니고 앞으로는 예수님을 향한 믿음 안에서 누구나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게 되었다라는 의미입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언제 어디서나 은혜를 바라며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새 성전 되어주셨습니다. 오늘 말씀 한번 보니까 우리 13절 한번 볼까요? 13절에 보니까 그들에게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드는도다. 예. 원래 성전은 기도하는 집입니다. 예수님께서 성전을 청소하신 것은 기도하는 것들을 회복하시기 위함이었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일은 성전된 우리로 하여금 언제 어디서나 이제 기도하면, 믿음으로 기도하면 주님께서 이루시겠다라고 오늘 말씀이 약속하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성전된 우리의 삶에 대해서 묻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은 성전 삼으신 우리의 삶 안에는 정말 성전에서 일어날 만한 그 일이 일어나고 있는가라고 묻고 계십니다. 오늘 예수님은 성전을 뒤집어 엎으셨지만 그 가운데 예수님의 손길이 필요한 자들을 결코 외면하시지 않으셨어요. 성전에서 드려지는 예배보다 이웃을 향한 사랑이 우리가 드려야 할 예배임을, 기도임을 오늘 말씀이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인자의 하나님, 자비로운 예수님을 늘 기대합니다. 하지만 만약 나의 삶 가운데 오늘 이 성전에서 장사치들의 상을 엎으셨던 그 예수님이 필요하다면, 그래서 내 삶의 진정한 예배가 살아나고 회복될 수 있다면 그 예수님을 우리의 삶 가운데 초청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이 예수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 필요합니다. 이 성전을 회복시키시고 깨끗게 하시는 그 예수님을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초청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오늘 말씀은 열매 맺는 삶에 대해서도 말하고 있어요. 그 열매 맺는 신앙이란 무엇인가? 누군가의 배를 채워줄 수 있는 신앙입니다. 그것이 영적인 갈급함이든 아니면 육체적으로 정말 배가 고픈 것이든 오늘 내가 예수를 믿는다면 나는 누군가의 배고픔을 채워줄 수 있어야 돼요.
나는 오늘 무엇을 거두고 있습니까? 나는 누군가의 배고픔을 채워줄 만한 그러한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까? 나는 오늘 예수 그리스도 앞에 신실하게 반응하고 있습니까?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저가 내 안에 내가 저 안에 있으면 이 사람은 과실을 많이 맺나니 라고 말씀하신 주님의 말씀을 오늘 이 아침 기억합니다. 오늘 이 아침 함께 기도할 때에 주님, 내가 오늘 진정한 믿음을 회복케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열매 맺는 삶, 내 주변의 인생들을 배불리는 삶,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열매 맺게 해달라고 우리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며 간구하는 이 아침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물으시는 그 질문을 우리가 받습니다. 나는 과연 열매 맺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주여, 우리로 하여금 예수님의 열매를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변 사람들을 배불리어 정말 영적으로 갈급한 자들을 채워주고 또 육신으로 배고픈 자들을 채워줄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의 소유자들 다 되기를 원합니다. 성령이여, 이웃을 더욱더 사랑하기를 원하고 정말 사람들을 하나님과 같이 섬기기 원하는 우리의 마음을 주님께서 아시오니 주여, 오늘 이 아침에 우리를 외면치 마시고 우리의 인생 가운데 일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살아서 역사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